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귀한 날을 주신 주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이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기도하는 이 시간 저희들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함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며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하여 힘을 얻기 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저희들이 새 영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안에 부어주셔서 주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주의 종들, 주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삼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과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케 하실 줄 믿습니다. 바울은요, 기도와 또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는 바울의 삶의 일부분이기도 하고요, 또 전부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어떠한 자리에서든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좋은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아내와 남편이 자주 대화를 해야 합니다. 그것처럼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결혼하고 남편과 아내가 대화를 하지 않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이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것은 정말 비참하고 불쌍하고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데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끈질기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어, 끈질기게 persistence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말은 기도에 전념해라, 기도에 계속해서 힘써라 이러한 말이 있고요. 꾸준히 계속해서 꾸준히 기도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는, 아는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 기도는 어떻게 하라 그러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정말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요, 이 헌신의 개념과 함께 우식, 케레즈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는데 이 단어를 보면 신약 성경에 열 번 정도가 쓰여졌는데 그 중에 네 번이 바로 이 기도와 연결이 되어져 있거든요. 이 말은 아주 끈질기게 기도해라. 이것은 명령입니다. 어떤 선택이 아닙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는 정말 끈질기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하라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누가복음 십팔 장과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끈기와 그리고 기도에 있어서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에서 말씀하시거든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되, 항상 기도해라, 그리고 기도하되 낙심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아멘. 이것도 무슨 말입니까? 계속 청하고 계속 찾고 계속 기도해라, 두드려라 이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너희가 기도하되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과 길게 기도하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기도에 끈질긴 사람이 꼭 오랫동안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끈기라는 것은 그냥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되게 쉽게 포기합니다. 기도할 기분이 들지 않을 때, 기도하면서도 기쁨이 느껴지지 않을 때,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되어지지 않을 때 사람들은 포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느낌대로 기도할 것이 아니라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 안에 뭐 평강이 있을 땐 기도하고, 아, 내 안에 이 평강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기도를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지 뮬러 목사님 오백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은 목사님이시잖아요. 이분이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치 우리의 즐거움이 사라지면 말씀 읽기와 기도를 포기하게 하는 것은 사단의 일반적인 유혹이고 전략입니다.
마치 우리가 즐기지 않으면 성경을 읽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처럼, 마치 성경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기도의 영이 없을 때 기도하는 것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누리기 위해 말씀을 계속 읽어야 하는 것처럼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은 마음이 줄어들고 기도하는 마음이 줄어들수록 그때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 응답을 많이 받았으니 이분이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냐? 기도 응답 받지 않은 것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기도 응답 받은 것이 어쩌면 우리도 오백만 번 넘을 수 있는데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거지요. 작은 것에 대해서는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지요. 우리도 응답받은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응답받지 않은 것에 주목하다 보니, 아, 기도 뭐하러 기도해? 뭐하러 새벽 가서, 새벽에 가서 기도해? 뭐하러 저녁에 가서 기도해? 뭐하러 금식하며 기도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꾸준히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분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운동하는 딸에게 딸이 운동을 포기하고 싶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데도 실력이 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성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만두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의 삶은 원하는 것은 이렇게 가기를 원하지만 사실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의 삶은 계단과 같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꼭 어느 때 포기하냐? 계단처럼 이렇게 평탄하게 나는 계속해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노력하고 있는데 왜 발전이 없지, 변화가 없지, 여기에서 사람들은 많이 포기한다라는 거지요. 그래도 끊임없이 하게 되어질 때는 어느 순간에 또 성장하게 되어지고, 또 그렇게 시간을 지속하다가 또 어느 순간에 성장하게 되어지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요, 물론 우리가 원하는 것은 계속 이거죠. 간구하는 대로 계속 응답되어지고 뭔가 잘 되어지고 평탄하게 되어지는 것을 원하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 기도는 역시 계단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는데도 왜 응답이 되지 않고 뭔가 바뀌지 않고 달라지지 않지? 여기에서 자꾸 포기하는 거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계속해서 이 자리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께 문을 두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되 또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열정을 다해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어떤 일에 여러분 끈질기, 끈질기게 매달리게 되어지면 그것에 열정을 쏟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젊은 친구들이 뭔가에 꽂혀요. 어떤 기타를 잘 치시는 분이 계셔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기타를 잘 치게 되셨어요? 말하니 처음부터 기타를 잘 친 게 아니래요. 교회에서 형에게 기타를 한번 배우고 코드 몇 개 배웠는데 여기에 기타에 완전히 꽂히신 거예요. 이분이 완전 꽂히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밥 먹고 나서 집에서 하는 건 계속 기타 잡고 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실력이 더 늘어나가지고 형보다 더 기타를 잘 치게 되어졌는데, 뭔가에 우리가 매달리게 되어지면, 관심을 갖게 되어지면 거기에 열정을 쏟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되 기도에 열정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 이 기도에, 예수님도 기도 생활에 보면요, 늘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셨어요. 늘 하시던 일도 기도였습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것을 보면요, 정말 그냥 중언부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하는 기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하는 기도입니다. 머리로만 하는 기도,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가 아는 주기도문, 이 주기도문에 대해 가르쳐 주시기 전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들은 기도할 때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러한 말씀을 하셨냐면, 당시의 사람들은 그 세례 요한으로부터 배운 기도도 마치 뭔가 주문을 외우듯이 계속 그냥 무의미하게 반복한 거예요. 주기도문도 배웠는데 사람들이 기도할 때 이것을 정말 머리로서 마음으로서 가슴으로서 생각하면서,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하나의 의미를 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냥 주문하듯이 내가 이 기도를 하면 내가 복받는 것처럼 외우는 중언부언하듯이 기도하는 것에 대해 조심성을 가지라라고 먼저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기도할 때 열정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깨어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 가운데 정말 주님께 간절하게 부르짖는 기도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의인의 기도는 많은 것을 이루느니라. 아멘. 기도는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주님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 주님 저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제가 원하는 것보다 주님의 뜻이 더 선하시기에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 열정을 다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모든 예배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기 위한 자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것은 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찬양도 곡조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말씀과 기도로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힘을 다해서 다른 사람을 의식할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그 성령의 영향력 가운데 행하는 모든 것들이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어떻게 하라? 감사함으로 구하라, 아뢰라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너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기도하되 우리는 감사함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자꾸 놓치고 있는 것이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기도, 회개의 기도, 감사의 기도, 간구의 기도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간구의 기도는 굉장히 오랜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께 아뢰는데 감사의 기도는 별로 하지 않고 회개의 기도도 별로 하지 않아요. 그냥 되게 한마디로 하나님 오늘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모든 것이 되게 간구의 기도인데요. 여러분이 간구의 기도도 받은 줄로 믿고 감사의 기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에 감사가 넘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깨닫게 되어질 거예요. 아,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 나는 지금 모든 삶이 응답받고 있는 삶이구나. 그래서 나는 너무나도 내 안에 기쁨이 넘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거룩함 가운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은 겸손한 거예요. 교만한 자는 절대 감사하지 않지요. 절대로 감사하지 않잖아요. 한국에 가보니까 자, 제 눈에 띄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다 이러한 내용들이었어요. 동사무소에 가도 식당에 가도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일하는 분은 당신의 가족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꾸 사람들이 동사무소에 와서 어떤 행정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생각대로 일이 빨리빨리 처리가 안 되고 뭐 다시 갖고 와라 막 이러면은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일하는 공무원들에게 말을 함부로 하시는 거예요. 언어 폭력, 또 때로는 이 행위적인 폭력을 가하시는 거죠. 그런데 식당이나 편의점에서도 일하는 사람은 당신의 가족입니다. 이 말은 사랑으로 대해주세요라는 말이거든요. 지금 일하는 사람은 당신의 아들이고 딸일 수도 있고 당신의 부모님일 수도 있습니다. 겸손하게 조심하게 대해주세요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돈을 지불하니까 당신은 마땅히 당연히 내게 서비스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돼 하면서 말을 함부로 하시는 거예요.
행동도 함부로 하시는 거예요. 뭐 편의점에 가서 돈도 그냥 그 데스크에 올려놓은 것이 아니라 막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하는 분에게 막 반말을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제는 그러한 포스터가 여기저기 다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인 거잖아요. 내가 주니까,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하니까 그 사람이 행하는 것에 대해 감사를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러한 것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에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주님 앞에서 우리 모두 사실 드러낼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 우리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린 주님 앞에서 늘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제 말이 또는 제 행동이, 저의 삶이 때로는 주님의 영광을 가리울 때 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세리처럼 가슴을 치며 주님께 우리 회개하며 기도할 때 또 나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밖에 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늘 감사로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받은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느냐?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이 기도에 대해서 가르칠 때 이렇게도 말하잖아요. 너희가 나를 위해 기도함은 내가 너희들을 위해 기도할 때 내 안에 기쁨이 넘친다라는 고백을 많이 했어요. 그것은 이제 중보기도라는 표현도 있고 때로는 도고기도라는 표현이 있는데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다른 사람의 삶도 평탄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평탄함이 무엇입니까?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지요. 기도의 제목이 응답이 되어지는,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도 물론 기도의 응답과 평탄한 삶이 될 수 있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주님께 나와 엎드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평탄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에는 믿음을 두고 신앙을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도 보면 예수님의 기도도 늘 다른 이들을 위한 기도였지요. 복음을 듣는 이들, 제자들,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였어요. 물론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면, 않지만 예수님께서 아, 주님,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그 십자가에서 이제 죽기 전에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기도를 매일 하셨을 것 같지는 않아요. 저는 주님의 기도가 복음을 듣는 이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을 것 같고 늘 다른 이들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기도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친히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고 그리고 범죄자들을 위해 중재하셨다는 말씀이 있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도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늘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의 힘을 믿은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 골로새 교인들에게 지금 편지를 쓰면서 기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우리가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골로새 교인들에게도 원하는 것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믿음을 간구하고 그리고 더 하나님께 기도하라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가두어져 있을 때에도 그는 복음만을 위해서 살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자였고요. 항상 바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도 복음 전파였어요. 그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기도해다오, 그리고 함께 기도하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오늘 불렀던 찬양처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왜 이러한 것이 해결되지 않지? 왜 이러한 능력이 나타나지 않지? 절대로 말이 안 되잖아요. 예수님께서도 귀신 들린 자를 못 고치는 제자들의 질문에 주님, 왜 저희들이 이 일을 행하지 못합니까? 분명히 그 전에 그들은 귀신 들린 자를 내어 쫓았고 병든 자도 고쳤으나 이러한 일을 행하지 못함에 있어서 주님께 물었을 때 주님께서 기도로만이 이런 유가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서 왜 안 되지가 아니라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 생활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얼마나 꾸준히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는 열정을 다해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형식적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는 감사하고 있는가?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하루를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그리고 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구원받기를 기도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기도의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기도의 용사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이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힘을 다해 마음을 다하여서 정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요, 정말 기도라는 것은요, 멈춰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도 같이 공부했던 것처럼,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교회가 죽어가는 것은 기도가 멈춰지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자꾸 사람의 생각에 앞서고 사람의 경험에 앞서고 사람의 감정과 마음에 앞서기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무너져가는 거예요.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밖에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먼저 하나님께서 기도의 사람으로 부르셨고 기도의 용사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이 책임을 다하고 사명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저희 기도가 하나님께서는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주님 들으시고 하나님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아버지 이 시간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전에 인도하심은 기도하게 하시기 위하여, 주님께 부르짖게 하시기 위하여, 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가정과 교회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기 위하여 주님 부르셨사오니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열정을 다하여 끊임없이 꾸준히 기도할 수 있는 심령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로 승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